안녕하세요. 에이아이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는 건 물론이고 이제는 코딩까지 거뜬히 해내는 시대가 됐죠. 에이아이와 창의성, 이 둘의 관계는 정말이지 이제 떼려야 뗄 수 없는 주제가 됐습니다. 오늘 이 흥미진진한 관계의 핵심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내 일자리가, 나만의 고유한 창의성이 사라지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감 말이죠. 근데요, 어쩌면 이 대체된다는 생각 자체가 우리가 진짜 던져야 할 질문을 가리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죠. 에이아이는 그냥 편리한 도구도 우리를 위협하는 경쟁자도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을 훨씬 더 넓고 깊고 또 빠르게 뻗어나가게 도와주는 강력한 사고 확장 엔진이라는 거죠. 완전히 새로운 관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창의성이 대체 뭔지 세 가지 유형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고요. 그럼 에이아이는 이 중에서 어떤 창의성을 보여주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이 강력한 사고 확장 엔진을 어떻게 우리의 파트너로 쓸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확인해 볼 거예요.
좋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에이아이가 창의적인지 아닌지를 따지기 전에 우리는 먼저 창의성이라는 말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 이걸 위해서 인지과학자 마가렛 보덴의 이론을 잠시 빌려와서 이 복잡해 보이는 개념을 아주 명쾌하게 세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바로 이분, 마가렛 보덴인데요. 이분이 뭘 했냐면 창의성을 그냥 막연하게 번뜩이는 영감 이런 영역에서 꺼내와서 우리가 분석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세 가지 구체적인 유형으로 딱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분류법은 에이아이의 능력을 평가하는데 아주 유용한 자가 되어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조합적 창의성입니다. 이건 뭐냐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것들을 새롭게 연결해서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능력이에요. 예를 들어 시간이랑 돈이라는 별개의 개념을 합쳐서 시간은 돈이다라는 기가 막힌 비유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두 번째는 탐색적 창의성입니다. 이건 정해진 게임의 룰 안에서 새로운 길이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뭐랄까, 체스의 모든 규칙은 그대로 지키면서도 아무도 생각 못했던 새로운 수를 찾아내는 체스 마스터를 떠올리시면 쉬울 거예요. 주어진 조건 속에서 가장 기발하거나 최적의 답을 탐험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강력한 변형적 창의성입니다. 이건 기존의 판 위에서 움직이는 걸 넘어서 아예 그 판 자체를 뒤엎어버리는 혁신이에요. 규칙을 바꾸고 기존의 생각을 파괴하는 거죠. 학교에 꼭 학년이 있어야 하나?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시스템 자체를 재창조하는 것, 이게 바로 변형적 창의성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방금 장착한 이 세 가지 창의성이라는 렌즈를 가지고 에이아이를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과연 에이아이는 이 중에서 어떤 창의성을 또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는 조합적 창의성에 있어서는 정말 엄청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아보카도 모양으로 생긴 의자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스타일로 그린 여우. 사실 사람이 쉽게 떠올리기는 힘든 이런 기상천외한 조합들을 에이아이는 그냥 순식간에 눈앞에 보여주잖아요. 이건 명백히 조합적 창의성이 발현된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럼 탐색적 창의성은 어떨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한테 미친 과학자 테디베어라는 컨셉트랑 디지털 아트라는 스타일, 그러니까 일종의 규칙을 딱 정해주면요. 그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수많은 그림들을 탐색해냅니다. 이 이미지들처럼 같은 주제인데도 완전히 다른 느낌의 결과물을 수십, 수백 개씩 막 쏟아내죠. 주어진 개념의 공간을 정말 철저하게 탐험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에이아이가 조합적, 탐색적 창의성에 강점이 있다는 건 이제 알겠어요. 하지만 변형적 창의성, 그러니까 판을 뒤엎는 능력은 아직 인간 고유의 영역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에이아이는 우리를 대체하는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의 능력을 확장시켜주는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이제부터 현실 세계의 사례를 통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사례는 바로 우리 직장인들입니다. 수십 페이지짜리 보고서를 에이아이한테 던져주면 핵심만 세 줄로 요약해주고 너무 딱딱한 문체는 부드럽게 바꿔주기도 하고 더 설득력 있는 표현을 제안해주기도 하죠. 이건 문서라는 정해진 규칙 안에서 가장 효과적인 표현법을 탐색해주는 전형적인 탐색적 창의성의 활용 사례인 거예요. 덕분에 우리는 단순 반복 작업에 쓰는 시간을 아껴서 더 본질적인 고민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프로덕트 매니저, 즉 피엠의 경우입니다. 새로운 서비스를 기획할 때 에이아이는 정말 지치지 않는 최고의 브레인스토밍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우리 서비스의 잠재 고객 페르소나 열 가지만 만들어줘, 서비스를 출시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리스크 스무 가지만 알려줘, 이렇게 요청하면 순식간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관점들을 쫙 쏟아주거든요. 제품이라는 개념의 공간을 모든 각도에서 빈틈없이 탐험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유엑스 디자이너의 사례인데요. 이건 정말 환상적인 협업을 보여주죠. 이제 포토샵 같은 전문 프로그램 안에서 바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거든요. 디자이너가 간단하게 스케치를 한 다음에 이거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말만 하면 에이아이가 다양한 시안을 바로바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디자이너의 아이디어와 에이아이의 스타일 생성 능력을 조합해서 결과물을 만드는 시간을 그야말로 극적으로 단축시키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획자나 전략가입니다. 미래 시장을 예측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만약에 금리가 이 퍼센트 오르고 경쟁사가 신제품을 내놓는다면 우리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될까? 같은 복잡한 변수들을 입력하면요. 에이아이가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미래 시나리오들을 수십 개씩 시뮬레이션 해줍니다. 이건 미래라는 불확실한 공간을 탐색하게 도와주고 때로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는 변형적인 생각의 출발점을 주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사례들을 보니까 뭔가 중요한 변화의 흐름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바로 창의적인 일의 본질 자체가 이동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핵심적인 변화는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역할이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사람에서 아이디어를 curation하는 사람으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빈 종이 앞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가 쏟아내는 수십 개의 아이디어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선택하고 다듬고 새롭게 조합하는 능력이 핵심 역량이 되는 시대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좋은 질문을 던지는 능력과 날카로운 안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변화는요, 과거에 인쇄술이나 사진술이 가져왔던 변화에 버금가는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이재박 교수의 말을 빌리자면 과거의 기술이 예술작품의 소비를 대중화했다면 이제 에이아이 기술은 창작, 즉 생산 그 자체를 대중화하고 있는 거죠. 누구나 창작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창의적일 수 있나? 이걸 따지는 건 이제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에이아이는 이미 강력한 창의적 파트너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진짜 중요한 질문은 나는 이 강력한 사고 확장 엔진과 함께 무엇을 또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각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